그리고 그 중심이 단단할수록 오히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따뜻해진다. 왜냐하면 기대하지 않기에 실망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기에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이다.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. 혼자 사는 건 쓸쓸하고 불안하다고. 하지만 진짜 쓸쓸한 건 많은 사람 속에서 나를 잃어가는 삶이다. 진짜 불안한 건 나를 지탱할 힘이 없는데도 누군가를 붙잡고 있어야만 안심이 되는 상태다. 반면 자기 안에 뿌리를 내린 사람은 바람이 불어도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. 인생은 길다. 그 길 위에서 때로는 함께 걷는 사람도 있고 어느 순간 혼자 남겨지기도 한다. 그러나 모든 순간에 공통된 것은 결국 나 자신이라는 사실이다. 그 누구도 내 인생을 끝까지 함께 살아줄 수는 없다. 결국 끝까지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나다. 그래서 우리는 홀로 걸어가는 이 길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. 고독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강함의 씨앗이다. 혼자서도 울지 않고 혼자서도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. 스스로에게 물어보자. 나는 내가 없는 시간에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는가? 누군가 없다고 해서 내가 무너지지는 않는가? 홀로 걷는 길은 조용하고 느리지만 그 길에서 만나는 나 자신은 누구보다도 깊고 단단하다. 타인의 소음이 사라진 곳에서 비로소 들리는 진짜 목소리, 그것이 바로 내 삶이다. 그 삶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나는 혼자 걸을 준비를 한다.